안녕하세요. 보소티비 오정현 사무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은 꼭 필수로 시청하셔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 전에 제가 의료자문에 관련한 영상 몇 개 있는데 그거를 보시고 오시면 더 좋고요. 그 영상을 봐도 사실 그 이게 답이 없어요. 보험사에서는 의료자문을 거부하면 반송하겠다 이렇게 공문 보내고 끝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대항할 수 있는 어떤 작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여러분들 꼭 필요한 영상이니까 찍게 됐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이 영상은 뭐냐면 금융감독원하고 요 보험협회에서 의료자문에 관련해서 표준 내부 통제 기준안을 마련해서 배포한 건데, 이거는 사실 이미 보험사에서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당연히 모르겠죠. 그리고 어, 저도 이걸 다 일일이 뭐 외우고 있진 않아요. 왜냐? 보험사에 이런 부분을 주장을 해도 보험사에서는 사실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또 대응을 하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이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니까 좋아요를 눌러놨다가 나중에 좋아요 표시한 영상 보기에서 필요할 때 좀 꼭 다시 한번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도 이제 보험사들이 이 의료자문을 무기로 해서 보험금을 안 주고 삭감하고 하니까, 그리고 협조 안 하면은 나 돈 안 줄 거야, 이거 동의해주기 전까지는 이게 심사 보류하고선 반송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소비자들은 대응을 하냐? 방법이 없, 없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금융감독이나 보험협회가 이거 너무 남발하고 이걸로 악용하니까 이제 내부 기준안을 만들어서 요 기준대로 해라 라고 했는데, 어, 요걸 요약하고 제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의료자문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거기에 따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A라는 결과가 나왔으니 A라는 결과로 어, 합의를 합시다, 아니면 화해를 합시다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무조건 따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보험사 의견은 이거고 우리 의견은 이건데, 그럼 합, 합의 혹은 화해라는 거는 중간에서 만나는 거예요. 무조건 이쪽에 치우쳐져서 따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문 결과 회신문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걸 받아보실 수 요청하시면 그거를 받아보시고, 내가 장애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내가 보니까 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다 라고 했을 때 왜 오 퍼센트냐에 대한 명확한 의학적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뭐 그냥 내가 통상적으로 호전이 이렇게 되니까 이 정도의 장애가 남을 것이다 라고 그냥 추정하거나 명확한 의학적 근거 없이 결과가 나왔다면 그거를 따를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의학용어로 돼 있고 해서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꼭 체크를 꼭 해보셔야 돼요. 의료자문을 갔다면 그 결과가 나왔을 때 요 두 가지를 명심하셔야 된다는 거. 의료자문을 실시하는 대상, 무조건 돈 금액이 크다고 해서 무조건 가는 게 아니고 보험사가 원한다고 해서 무조건 의료자문을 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크게 여섯 가지 항목이 있어요. 한 군데 해당이 돼야만 의료자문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요건 제가 실예를 좀 이따 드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담당 의사가 소견을 거부했을 때 보험사 직원이 위임장 받아가지고 주치의한테 가서 소견서를 받으려고 하는데 주치의가 거부했어요. 보통 보험사 직원 만나는 거 싫어해요, 주치의가. 보험사 직원은 그, 아, 주치의가 안 만나주는데 하면, 아, 그럼 당신이 원하는 소견서가 뭐냐? 환자분이 직접 가면은 의사분은 만나주시고 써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걸 받으셔서 제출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담당의사 소견 거부가 아닙니다. 그쵸? 두 번째는 청구 내용 불일치, 피보험자 측이 제출한 주요 검사, 치료 경과 내역 등 의학적 증거, 증거가 청구 내용과 상이한 경우, 이것도 다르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그 반증, 내가 이렇게 A라는 걸 청구했는데 보험사에서는 어 차트랑 뭐 소견서랑 청구한 거랑 안 맞는다. 그러면 그것도 소견서 받아내든지 아니면은 거기에 따른 뭐 증거를 제출하면 되는 거예요. 요것도 사실 해결이 간단해요. 그러니까 이제 보험사에서 점점 빠져나갈 게 없는 거죠. 자, 의학적 재검토가 필요하다. 뭐 무지성으로 의학적 재검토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피보험자의 과거력, 주변인 진술, 관련 정, 주변 정황 등을 감안할 때 의학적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환자의 과거력이 확인이 됐고 뭐 만약에 뭐 사고가 있었다고 하는데 주변인 진술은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아니면 주변 정황 등을 봤을 때 만약에 뭐 내가 계단에서 넘어졌다고 하는데 사고 장소에는 계단이 없어요. 이런 정황 증거들 봤을 때 보험사에서는 어 이거는 자문이 필요하다, 이런 경우가 이제 의학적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건데, 또 뭐 과거력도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이제 뭐 과거에 요거 청구 진단명하고 비슷한 뭐, 뭐 그런 뭐 검진을 받았다든지 이런 부분이 확인돼서 인과관계를 따져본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의학적 소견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간다는 건데, 요거 해당되는 경우는 과거력이 있다고 하면 특히 이제 과거력은 요것도 이제 주치소견이라든지 이런 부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의학적 근거 미비, 요것도 사실은 뭐 제출된 자료의 미비, 부실기재 등 이 부분도 사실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충분히. 보험사에서는 사실은 이게 소견서라든지 기타 뭐 여러 가지 방법, 뭐 의학적 자료가 있다든지 논문을 찾아볼 수 있거나 그런 부분 환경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사실은 이런 부분도 다 요즘은 뭐 포털만 검색해도 나오는 부분도 많고, 거기에 아니면 주치소견이라든지 차트 분석을 잘 해서 주장하면 되는 겁니다. 오 번 전문의학 정보 필요. 보험사가 자체적으로 판단이 불가능한 고도의 의학 전문 분야인 경우라는 건데, 이게 사실 조금 애매해요. 요, 요 항목을 좀 보험사가 많이 써먹어요. 보험사가 자체적으로 판단이 불가능한 경우, 사실 보험사에는 사의라고 해서 보험사에 소속된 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호사도 엄청 많아요. 그네들이 판단을 못할까요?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정형외과, 신경외과 의사들로 이루어진 사의가 분명히 있거든요. 모든 보험사에는. 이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되는 부분이긴 해요. 고도의 의학 지식? 그래요. 물론, 물론 희귀병이라든지 좀 뭐 케이스가 많이 없는, 뭐 아니면은 학회에서도 뭐 의견이 갈리는 부분이라고 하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정형외, 단순 뭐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의사들이 알 수 있는 부분을 가지고 자문을 한다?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요거 예를 들어 드릴게요. 최근에 제가 이제 압박골절 건으로 해서 보험금을 청구해서 이제 진행 중인 건이 있었는데, 사실 압박골절은 요거 엑스레이에다가 선 긋고 각도만 재면 되는 게 있어요. 프로그램에도 그냥 간단하게 선만 딱딱 그어주면 각도가 자동으로 계산되는 아주 단순한 장애 측정 방식인데, 이거를 보험사에서는 주기 싫으니까, 뭐 다른 보험사 다 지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기 싫으니까 자문을 가야 되겠다. 자문 가면 결과 뻔해요. 안 주는 걸로 나왔겠죠. 자기가 봐도 이제 뭐 해당이 되지만 보험사 담당자가 이제 자문을 강력하게 주장한다라고 해서 그 자문 때문에 지연이 됐던 건인데, 금융감독에서 권고한 요 의료자문 대상 중에 어디에 해당돼서 당신네들은 어? 의료자문을 가려고 하느냐, 저희가 이제 보채니까 계속 시간 미루다 결국 오 번에 해당된다. 이게 어떻게 고도의 의학 지식이 필요한 거냐. 나도 잴 수 있는 부분이고 프로그램을 딱 선만 그으면 나오는 부분인데 기준점만 명확하면 되지 않느냐. 피보험자가 청구한 이 각도가 불합리하다고 하면은 보험사 직원이 나와서 같이 가서 주치의한테 가서 재보자 라고 해도 싫대요. 이래도 싫다, 저것도 싫다, 다 싫대요. 아니, 보험사 직원이 같이 가서 재보면 너무 명확한 거 아닙니까? 근데 또 싫답니다. 왜냐? 그러면 줘야 되거든요. 안 주는 걸로 결과가 정해져 있으니까 의료자문으로 빼서 안 주려고 하는 겁니다. 근거 마련해서. 결국은 합의해서 종결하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육 번은 보험금 청구권자 요청인데, 이거는 사실 보험금 청구권자, 즉 피보험자가 내가 불리하게 나올 거 뻔히 아는데 청구할 일은 사실 거의 없다고 봐야죠. 물론 보험사가 비상식적인 주장을 하는 경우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런 경우 아니면 사실 돈 안 받겠다고 하는 행위잖아요. 내가 의료자문 요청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케이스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아무튼 이 보험사들은 안 주겠다고 맘먹으면 그냥 무조건 의료자문입니다. 아, 참 대, 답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알고 계시면 어떻게든 대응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냥 무작정 보험사에서 우기면 당신네들 이 권고안 중에 일 번부터 육 번 중에 어떠, 어떤 거에 해당돼서 관련을 하냐 물어볼 수 있잖아요. 대부분이 이게 다 해결 가능해요. 그런데 보험사는 거부하죠. 자기네들도. 그리고 이걸 이게 일반인들은 알 수가 없죠. 중요한 정보입니다. 꼭 알아두세요.
당연히 못 외우시겠지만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나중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의료자문을 갔다 라고 했을 때 결과에 대한 확인 두 가지 해야 된다라는 거, 요거 앞에 말씀드렸죠. 요거 기억해 놓으셨다가 꼭 맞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중요한 영상 시청하셨으니까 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특히 이 영상은 좋아요 눌러 두셔야 됩니다. 아셨죠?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자문 때문에 다투다가 결국 합의를 했어요. 그때 합의서 작성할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 최근에 이제 바뀌었습니다. 요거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